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진구청장 서은숙입니다. 2021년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저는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 개최를 앞두고 떨리고 좀 설레입니다. 또한 어깨가 무겁기도 합니다. 매니페스토는 저에게 있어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는 책임 선언이기도 합니다. 선거에서 단지 표를 얻기 위해 환심을 사는 공약이 아닌 책임감 있는 공약을 내세우고 이것을 지키기 위한 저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매니페스토 운동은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따뜻한 약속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는 국민과의 약속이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국민에게 거짓 없이 알려주는 것이고 또한 국민 주권을 올바르게 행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권자 운동이기도 합니다. 이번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통해 그 취지와 역할이 확산되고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민선 7기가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시민과의 약속을 잘 마무리할 수 있고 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